2025년 11월 14일 여러분의 띠별 연도별 운세를 꼼꼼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로또 당첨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행운 번호도 놓치지 마세요. 소띠 여러분, 2025년 11월 14일 오늘은 인내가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당신의 꾸준함이 결국 복을 끌어당길 거예요. 1997년생, 새로운 시도나 공부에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주변 평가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자신을 믿고 묵묵히 나아가세요. 1985년생, 현실적인 판단과 냉철한 계획이 돋보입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보다 이성으로 결정하세요. 1973년생, 꾸준한 노력이 드디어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나 피로와 스트레스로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춤이 오히려 효율을 높입니다. 1961년생, 금전적 기회와 협력의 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그러나 고집이 강하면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타인의 조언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1949년생, 주변의 신뢰와 존경을 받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가벼운 말실수가 오해로 번질 수 있습니다. 말하기보다 듣는 시간이 더 복을 부릅니다. 1937년생, 오랜 인연에서 위로와 도움을 받습니다. 그러나 건강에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리한 외출보다 휴식이 기운을 불러옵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행운을 빌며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로또 번호 및 보너스 번호는 오늘의 띠별 운세 기운을 반영하여 추천한 것이며 결코 확정적인 당첨 번호는 아닙니다. 즐겁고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